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구일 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 월요일이고요. 지금 현재 여섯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아, 지금 기온이 에, 섭씨 삼십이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덥습니다. 아, 어젯밤에는 열대야 때문에 잠도 이룰 수 없었는데 지금 아직도 여섯 시 이십오 분인데 삼십이 도 밑으로 떨어지고 있지를 않습니다. 예, 정말 너무 힘들고요. 방금 전에 또 중계역 일 번 출구 에스카레이터까지 고장이 나가지고 그 계단을 올라오는데 정말 발을 이게 뗄 수가 없을 정도로 피곤함이 몰려오는 월요일 아침입니다. 자, 여러분들, 제가 목요일 날 저번 주 수업 시간에 이제 앞으로 향후 수능이 어떻게 될지를 예측했다라고 그랬는데 이제 주말에 난리가 났습니다. 아, 이제 뭐 이제 그 정부 수험생들이 대혼란에 빠져버렸죠. 그래서 오늘 아침에 당정청이 에, 어, 이제 에, 어, 우리 수능과 관계에 대해서 긴급 회의를 했습니다. 또 이주호 장관께서도 참석을 한 회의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대통령의 뜻을 잘못 이해했다고 또 장관이 고개를 숙이고 사과를 하고, 예, 그 다음에 급기야 이제 수능에서 에, 킬러를 내지 않겠다. 다시 한번 못을 받고 충분히 이제 킬러가 아닌, 그러면 킬러가 아닌 문항이 뭡니까? 준킬러 아닙니까? 준킬러? 이 준킬러나 비킬러 가지고도 충분히 변별할 수 있다라고 또 에, 회의 결과가 브리핑이 되고, 그리고 이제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육평도 에, 삼월 달에 수능 쉽게 내라고, 에, 준킬러, 킬러, 킬러 내지 말라고 이렇게 에, 명령을 했는데 그걸 지켰나 안 지켰나 육평을 이제 감사원에서 감사를 하겠다 그러니까 드디어, 어, 육평의 에, 책임을 지고 오늘 오후에 또 속보로 감사원장이 에, 수능을 어, 지금 백오십여일 남겨놓고 수능 난이도 때문에 사퇴를 한 적은 있었습니다. 뭐 수능에 오류가 생겨서 사퇴를 한다든가. 그런데 지금 육평, 육평의 책임을 지고 <laughs> 평가원장이 사임을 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우리 N수생들 그리고 재학생들이 대혼란에 빠져버렸다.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십시오. 만약에 킬러를 내지 않으면 학원에 가지 않을까요? 킬러를 안 내니까 혼자서 공부를 해도 되겠다? 이렇게 생각하겠습니까? 아니면 오히려 중위권 학생들이 이제 킬러가 없다 그러니까 학원을 의지해서 이제 조금 준킬러들을 공부하면 대학에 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겠습니까? 에, 아무튼 난리도 아닙니다. 예, 아무튼 그런 일들이 지금 대한민국 교육 현장을 뒤흔들고 있습니다. 페이스북, 유튜브, 뭐 이제 뭐 학원, 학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 아, 저는 이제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습니다.
예, 이 첫 번째 꼭지는 이런 내용이었고요. 두 번째 내용은 예, 저번 주 토요일 날 있었던 일입니다. 예, 제가 이제 예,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어, 골프 육 세대 자동차를 가지고 자, 킹콩 세차장에 갔습니다. 예, 저기 노원도서관, 노원정보도서관 앞에 있는 킹콩 예, 세차장에 갔는데 왠지 느낌적인 느낌으로 그 주유구 뚜껑 있지 않습니까? 주유구 도어라 그러는데 그 문을 왠지 열어서 그 속에 있는 것까지 청소를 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뚜껑을 열고 아주 근거리에서 예, 세차건으로 물대포를 발사를 했는데 바로 <laughs> 그 도어가 어, 박살이 났습니다. 그래서 파손되고 말았어요. 그래서 이제 인터넷에 검색해 보니까 중국산 부품은 오만 원짜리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, 예, 월요일이지 않습니까? 성수동에 있는 폭스바겐 센터에다가 부품 가격만 물어보니까 그 부품이 십사만 원 정도 하는데 그건 도색이 되어 있지 않는 상태로 출고가 되기 때문에 거기에다 이제 흰색으로 도색까지 하게 되면은 이십일만 원이라고 그러고 <laughs> 토요일 날 제가 수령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세차건을 어, 오늘 잘못 싸가지고 저번 주 토요일 날이요, 이십일만 원을 날렸다. 또 이제 제 친구 중에 우리 대성학원에 이땡땡 선생님이 있는데 역시 골프 육 세대를 타고 다니시거든요. 근데 이제 뒷좌석에 유리창 도가 올라가지 않는데요. 그래서 <laughs> 이십칠만 원에다가 공임 십삼만 원, 사십만 원이 날라갔다. 그래서 수입차는 역시 부품값이 매우 비싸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공임도 그게 아마 정식 센터에서는 한 오십만 원 넘게 받았겠죠. 그러니까 사설 수리점인데 사십만 원 받았다고 합니다. 예, 중고로 제가 그 부품을 구해 보려고 했는데도 역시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. 왜냐하면 폐차장에 보통 라이트 같은 거 있죠. 헤드라이트. 그런 거는 이제 많이 찾는 사람이 있는데 주유구 뚜껑을 찾는 사람은 별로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폐차시켜버리는 거죠. 예, 요 두 가지 이야기가 오늘 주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 입시 혼란이 초래된, 예, 대한민국 교육의 현실. 예, 뭐, 어, 메가스터디의 뭐 어떤 수학 강사라든가 또, 또 어떤 한국사 강사가 뭐 이렇게 페이스북에 글을 쓴 것 같은데, 저는 절대로, 왜냐하면 제가 이제 강남대성 수능연구소에서 어, 수능 기출 예상 문제를 만드는 업무를 주 업무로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그 밀접하게 지금 연관이 되어 있는 사람이 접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이번 주 수요일 날 강대 모의고사 이 회를 보는데도 어, 이제 난이도가 킬러를 안 낸다고 그러니까 이제 킬러가 안 내는 거에 또 맞게끔 예, 이제 좀 문제들을 수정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이미 인쇄는 됐어요. 그래서 이제 향후 우리 대성학원에서 어떻게 반응을 할지 대응을 할지, 예, 저도 매우 궁금합니다.
예, 그렇지만 예, 저는 뭐 이제 일개 책임연구원에 불과하기 때문에, 예, 제가 간부가 아니기 때문에, 예, 위에서 내려온 지침을 잘 따를 생각입니다. 예, 아무튼 오늘 너무 힘들고 특별히 어제 밤에 제 느낌에는 이십오 도가 넘었을 거예요. 완전 열대야가 펼쳐진 것 같은데, 예, 너무너무 힘듭니다. 가을만 있는 나라, 차라리 여름보다는 겨울이 있는 나라에서 살고 싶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제 교통사고로 왼쪽 다리를 다쳤기 때문에 여름만 되면 더 힘들어요. 너무너무 힘들고 무거운. 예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꼭지 이야기는, 예, 제가 연구하는 연구소 오늘 월화금 출근하는데요. 오늘 연구소에서 물벼락, 물난리가 났습니다. 예, 무슨 말이냐면 일 층에서 짜장면집 인테리어 공사를 하다가, 예, 수도 배관을 잘못 건드려 가지고, 어, 그냥 누수, 누수 정도가 아니라 그냥 물폭탄이 지하 주차장 일 층에 이제 뭐, 어, 무슨 운동하는 그런 그 곳이 있는데 거기 뭐 그 뭐 이렇게 암벽 등반하는 것 같은 거 있잖아요. 거기 물바다 다 돼버리고 지하 주차장에 차, 차 막 난리 나고, 그리고 이제 가끔씩 이제 정전도 되고, 예, 그래서 정말 오늘 뉴스도 어수선했고, 뉴스 어수선했고, 또 건물 자체도 어수선해가지고 연구에 막대한 차질이 있었습니다만은, 네, 다섯 시까지 예, 출근을, 아니, 아, 꽉 채워서 연구를 하고, 어, 지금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여섯 시 이제 삼십삼 분 정도 흘렀습니다. 예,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, 어, 말을 빨리 했기 때문에 팔 분 이십 초 정도, 예, 러닝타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예, 여러분들 절대로 절대로 never never never, 어, 그 뭡니까? 주유구 뚜껑 세차하지 마십시오. <laughs> 주유구 뚜껑 세차하면 수입차는 그냥 삼십만 원 날아가는 거고요. 국산차는 뭐 부품을 좀 구할 수 있겠습니다만은, 예, 지금 보이잖아요. 저 주유구 뚜껑. 어, 끝나는 겁니다. 끝나는 거야. 어, 중국산을 한 오만 원 주고 사서 그것도 역시 도색이 안 돼 있을 텐데 그냥 도색이 안 된 채 타고 다녀볼까, 아니면 또 아는 우리 동우공업사 같은데, 예, 또는 뭐 제가 아는 공업사들 많이 있습니다. 그 공업사 가서 또 그 뚜껑만 도색을 해주라 할까. 되게 번거롭습니다. 예, 정말 차가 십이 년 산이니까 십 년이 넘었잖아요. 그러니까 램프들도 제가 이제, 어, 토요일 날 페이스북에다가는 올렸습니다만은, 음, 뒤에 주차 브레이크 등 같은 게 램프가 나가가지고, 어, 여기 있네요. <laughs> 지금 말씀드린 순간, 예, 끝까지 오늘 영상을 시청하셔야 되는데, 이게 바로, 어, 제가 파손해버리는, 예, 이게, 이, 이게 되지 않습니까? 요게 이제 날아가 버렸어요. 예, 그래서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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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가 아주 굉장히 약한 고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제가, 예, 쫙 세차 이 물줄기를 쏘-, 물대포를 쏘니까 바로 꺾여 버렸죠.
예, 그리고 이제 어차피 제가 자동차 키를 갖고 있으니까요. 야, 오늘 영상 조회수 대박 날 것 같은데요. 느낌적 느낌. 자, 여기 보십시오. 예, 바로, 바로 여기, 아, 여기. 자, 여기 보시면 날라가죠. 여기. 이게, 이게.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이걸 바보같이 또 본드로 붙여본다고 여기에다 이제 강력 본드를 몇 방울 떨어뜨렸는데 그게 이제 또 이 밑으로 질질질질질 흘렀습니다. 그래서 또 광택기 갖고 와갖고 또 이제 여기를 전부 또 광택기로 갈았죠. 그러니까 항상 중요한 것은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한데 괜히 혼자 삽질하다가 이거 날려버리는 거예요. 요게, 요게 이제 얼마라고요? 부품값만 이십일만 원. 장난 아닙니다. 아, 아주 미칠 것 같아요 지금. 아, 예, 아무튼 예, 여러분들은 그 다음에 여기, 여기 있는 책, 책들은 뭐냐, 우리 서초동에 있는 별관에서 이걸 전부 다 또 폐기 처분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지인들한테, 예, 이제 학생들한테 나눠주려고 챙겼는데 또 이제 이번 주부터 또 신입생들이 들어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갖고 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또 다시 갖고 가야 돼요. 예, 아무튼 예, 쇼를 했습니다. 쇼를. 차는 굉장히 깨끗한데, 예, 뭐 뭐라 말할 수가 없습니다. 예, 이렇게 깨끗한데 말이죠. 예, 그리고 지금 이제 이쪽 등도 또 안 들어와요. 그래서 이 등도 또 전구도 제가 주문해 놨는데 안타깝습니다. 카니발 사야 되는데. 예. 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 십일 분 삼십 초 흘렀고요. 어, 이제 토요일 날 제가 그 물건 수령해서 제가 자작으로, 어, 고치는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, 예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